네, 안녕하세요. 미랄루나입니다. 클랜전 하시는데요. 이번 만난 클랜, 한국 클랜이고요. 13렙 클랜입니다. 예. 근데 공격을 많이 안 오시네요. 네. 이쪽에 보면 디펜스 로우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거야 뭐 어느 클랜이나 마찬가지죠. 저희도 그런 분들 몇 분 계신데, 저도 지금 9.5홀이고요. 아무튼 저희는 공격을 많이 간 상태라서 저희는 지금 20대 20 하는데 16개 완파 나온 상태고요. 이쪽은 5개. 아마 공격을 계속 오다 보면 뭐 아직 모르겠네요. 워낙 13렙 클랜이니까 못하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몰아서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모르겠네요. 예, 저는 지금 두 번째 공격 가려고 그럽니다. 보고 있는 건 이건데요. 요거를 같이 한번 보고 같이 짜죠. 네, 뭐가 어디 있는지만 쭉 보죠. 네. 여기에 지금 풍선이랑, 여기 테슬라. 먼저 테슬라를 먼저 볼게요. 여기 테슬라, 테슬라, 여기 테슬라. 쌍잡음. 여기 쌍잡음이 아니지. 여기 쌍잡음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쌍잡음. 여기 쌍잡음 있고, 쌍잡음이 총 5개니까 여기에도 하나 있겠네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지금 테슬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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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그러면 요걸 어떻게 갈지 요걸 한번 보죠. 정찰 모드로 놔두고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맞죠? 여기 테슬라, 테슬라, 쌍잡음, 테슬라, 테슬라. 오케이. 요건 아니고요. 확실히 한 건 요건데 여기 지금 쌍잡음 있고요. 그럼 이렇게 하죠. 여기에 골럼을 넣어서 밟고 시작하죠. 예, 이쪽에다가 먼저 퀸이랑 bowler 넣어서 이렇게 돌리고요. 퀸이 아니고 bowler랑 마녀 넣어서 돌리고요. bowler랑 마녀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게요. 여기다가 골럼을 넣어서 이렇게 오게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골럼을 이렇게 놓죠 뭐. 예. 골럼을 이렇게 놓고 여기다 놓고, 그러면 골럼이 이렇게 가겠죠. 여기다 놔서 이렇게 가야 되겠다. 골럼을. 네. 이쪽으로 가게 하고요. 그럼 얘, 얘, 얘 이렇게 때리게 하고요. 얘도 때리겠네요. 그러면 이쪽에 하나 넣어서 월 브레이크 넣어서 여기를 깨겠습니다. 예.
그러면 wall breaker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깨고요. 예, 하나 테스트 wall breaker 넣고 남아서 여기를 깨고요. 여기 점프 일로 들어가면 좋겠는데 점프 여기 분노 당연히 독마법 먼저 써주고요. 분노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독마법 HEAL 한번 들어가고 분노 점프 HEAL. 저 지금 점프가 두 개인가요? 요즘에는 저 지금 다시 가서 점프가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점프가 어디 있죠? 점프가 하나네요. 요거 버리고 점프를 먼저 잠시만요. 버리기 전에 누가 잠시만요. 이거를 위로 옮기고 뭐 달라시는 분들 없나? 아, 없네. 그냥 버려야 되겠네요. 예, 점프로 가고, 네, 점프로 놔두고 요걸 없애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점프를 완료를 시키기 전에, 오케이. 그리고 아까 인데 가서 다시 짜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점프 두 개, 점프 여기 분노, HEAL, 분노를 여기 두 개를 넣어야 되겠네요. 먼저 분노, 분노, HEAL을 넣어야 되겠다. 점프 넣고. 근데 HEAL을 나중에 넣어야 되겠네요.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그건. 오케이. 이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돌리는 퀸 블록 워크. 오케이. 그럼 공격 가보죠. 네. 준비 다 된 것 같습니다. 인터넷이 잘 안 되는데요. 기분이 안 좋은데. 호그는 맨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두 마리는. 그냥 자이언트로 갖고 갈까? 호그를 오케이. 공격을 가보죠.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이게 좀 지금 좀 안 좋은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다 넣어서 먼저 밟고요. 그리고 이쪽에 하나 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놓고 하나 둘 놓고 여기 하나 놓고 아무것도 없죠? 거기 뚫고요.
퀸, 킹 넣고 독마법, 독마법, 분노 쭉 넣고 들어가게 하고 점프 마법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에다 다시 이쪽에다 HEAL을 넣어야 되겠다. 어쩔 수가 없네요. 아, 거기에 먼저 좀 들어가면서, 아이, HEAL이랑 분노랑 같이 넣었네. 그쵸? 그리고 이쪽으로 어딨죠? 아, 이게 지금 애매모호하네. 이쪽에 지금, 그쪽에 지금 고개 있는 걸 알아서, 아, 어디 갔죠? 억울하다, 억울하다. 잘못 넣었어요. 아까 분노를 넣고 HEAL을 넣었어야 되는데, 아, 유닛이 없는데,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게 인터넷이 갑자기 끊기는 것 같아서. 야, 이거, 야, 이거 억울한데요. 호그를 좀 기다렸다 넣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듭니다. 예, 지금 뭐 그거는 거의 무의미한 얘기인데요. 네. 이거 억울하다고 보기보단 저가 지금 킹을 못 썼나요, 저가? 킹을 썼나요? 지금 아까 눌렀는데, 아, 이거는 누르나 마나지. 예. 잠시만요. 이게 지금 저가 인터넷이 저가 93% 또 막았네. <laughs> 예. 한번 보죠. 제가 원한 대로 다 됐어요. 예. 다 잘 됐습니다. 점프 놓고 프리즈가 여기 하나 들어갔어야 됐네. 지금 여기가 지금, 아, 여기서 지금 HEAL이 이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네. 이쪽에 있던 애들이 다 죽었거든요. 예, 그쪽에 있는 그, 아, 요쪽에 이거를, 아, 이쪽에 있는 애들이 다 죽었네. 여기 있죠, 이쪽에. 이쪽에 있는 애들이. 이쪽 저쪽 그러니까 뭐, 예. 다시 한번 천천히 볼까요? 지금 이쪽에 볼로 놓고 시작하고요.
골롬 넣고, 그건 뭐 알고 있었으니까 저거 자이언트 넣는 거 이쪽에 하나 넣고 이쪽에 넣고, 그 다음에 길 정리 바로 되게 하고, 네. 그리고 이쪽에다가 볼로 아까 저거 뚫은 다음에 거기 뚫고요. 저희가 딱 원한 대로 됐죠. 여기서 지금 먼저 넣었어야 되네요. 지금 독마법을 조금 일찍, 독마법이 아니고 분노를 조금 일찍 넣어서, 네. 지금 여기에서 저가 킹을 썼는데 너무, 너무 늦게 썼네. 분노랑 HEAL이 같이 들어갔거든요, 여기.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있는 bowler들이 HEAL을 하나도 못 받습니다. HEAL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예, 여기 있는 bowler들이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죽어요. 예, 여기 지금 왕창 뭉쳐 있었는데 걔만 살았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 지금 듭니다. 분노 HEAL이었으면, HEAL을 이쪽에다 넣었었으면 또 모르는 얘기네요. 네. 그쵸? bowler가 지금 다 죽어갖고, 점프를 또 이쪽으로 줬으면 어땠나라는 좀 생각도 듭니다. 점프를. 점프는 두 군데는 다 어차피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살짝 이렇게 주면 지금 점프도 지금 보니까요. 호그 두 마리보단 차라리 두 마리를 뭘 하겠습니까? 예. 예. 미랄 루나였고요. 이 전략으로 투별은 거의 무의미한 거라서, 네. 완파가 잘 안 나오네요. 예. 맨날 이런 식으로 해서 안 올리고 있는데 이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미랄 루나였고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